와, 오늘 날씨 진짜, 와, 오늘 몇 도야? 와, 오늘 날씨 너무 덥다. 자, 오늘 우리가 갈 곳은 껑저입니다. 껑저. 어, 껑저 중에서도 저희들이 페이스북을 보니까 소금 마을이 있더라고요. 소금을 어, 만드는 그런 곳이 있어서 너무 view가 예뻐 보여서 일단 사전 정보를 찾으려고 하는데 요즘 사람들이 주소나 이런 걸 잘 안 남겨. 그래서 어쨌든 무작정 오늘 갑니다. 해피님 오늘 고생하겠어. 그지? 자, 오늘 무작정 껀저 방향으로 가서 또 시골 풍경과 또 다양한 문화, 아, 먹거리 이런 것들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재밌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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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놈의 새끼들. 아유, 초보 새끼, 아유. 자, 지금 저희는 이제 배를 타기 위해서 어, 지금 선착장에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배가 오면 어, 배를 타고 어, 강을 한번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같으면 뭐 여기 차하고 뭐 오토바이하고 너무 많은데 그래도 숫자가 많이 줄었네요. 일단 차량 숫자가 너무 많이 줄었어요. 오토바이는 뭐 비슷비슷한 것 같고요.
Tháng tư hả? Đi biển ngay hình như là ngay cái cái ờ, biển ngay cái ở đây mình xuống ngay ba mươi tháng tư á, mình chạy xuống xuống ờ, xuống xíu thôi thì là mới có cái, cái ruộng muối. Ruộng muối ngoài đường mình cũng thấy luôn.
어, 어, tại em dạ lát nữa chị chỉ giúp em nha, tại em ờ, đi quay chủ đề ruộng muối á.
Mình đừng mình đừng có rẽ ra ngoài biển.
건저는 다 이렇게 마, 마셔요, 오빠.
어.
이것도 water coconut. <laughs>
너무 더워서 먹었어?
어, 자양했어요.
어때? 어.
다음은 먹어보겠습니다.
아, 먹었잖아.
<laughs> 음, 쟤는 장, 진짜 다 맛있어 맛있어 아니야.
음. 음.
이렇게 스타일 아니야.
음.
근데 진짜 맛있어 있으면 그냥 김 건조 안 돼요, 오빠.
음.
이거는 너무 우리끼리 너무 더우니까 그래서 코코넛 water 코코넛 한 잔 마셔 석 네, 얼음 코코넛 코코넛 이거 정말 맛있어요, 오빠.
아. 음. 어디 한번 보여줘봐.
제, 예, 이렇게 이렇게 그래요?
어떻게 생겼어? 가까이. 아니, 아니, 어디가.
먹어요.
아, 하나 들어봐. 아우, 너무 시원해 보여.
이렇게 이렇게
조금 이렇게 내려야지. 다 먹어. 먹지 마.
이렇게.
어, 좋아, 좋아. 젤리 같이 생겼다, 그지?
와, 오빠.
아, 좋아. 한번 먹어봐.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진짜 오빠 때문에요. 아깝다.
왜 나, 왜 나 때문이야?
아, <laughs> 진짜 아깝다.
<laughs>
음, 오빠. 던겨에 내 사람 이거 보. 외국 사람 이, 이거 과일 봐야 몰랐죠?
음.
어, 뭐야?
음.
똥 똑같아죠?
<laughs>
지만 진짜 마셔 있으면 최고, 최고, 최고. 아이고, 아가 이거 너무 아깝다.
네, 지금 너무 덥거든?
네.
너무 더운 거를 지금 꾹꾹 참았어. 물을 안 먹고. 이거를 한 잔 진짜 맛있게 먹으려고 내가 진짜 참았어.
네.
지금 이제 터지기 일보 직전이야. 와, 그리고 여기도 너무 좋다.
먼저 드세요. 어떤 오빠 알아요.
자, 어우, 설탕물. 설탕물 좋고, 설탕물 좋고. 안에, 안에 걸 한번 먹어볼까요? 음, 부드러운.
하고 신선해죠?
음,
매공간 똑같지 않나요?
아우, 너무 부드럽다. 음, 맛있구나.
음.
음. 너 이거, 이 나무 알아? 이거 맹그로브 나무, 그지?
네.
이 건저에서 엄청나게 유명한 이게 나무야. 이게 건저에는 유네스코에 이게 등재되어 있어. 이거 나무가 물에서 자라는 나무야. 봐봐.
음.
그치? 이게 옛날에 우리 건저 안에 들어갔을 때 원숭이들 이 안에서 계속 있었잖아.
음. 네.
생각나?
네네.
그래서 지금 옛날에 미군하고 싸울 때 이 나무 때문에 여기를 고엽제로 다 없앤 거야.
음.
왜냐면 이게 걸어갈 수가 없잖아.
아.
막 싸우러 가는데 여기 나무에 <laughs> 걸려갖고 이게 못하니까 이, 이게, 이게, 이게 맹그로브 나무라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아.
오빠 이거 나무 아세요?
이게 아까 그거 아닌가? 우리 먹었던 거?
맞아요. 너 코코넛 water예요.
야, 근데 이게 되게 새끼인가 보다, 그지?
네.
작은 거네. 어?
하고 천천히 커 거예요.
그래, 여기서 이제 아까 그 열매가 나오는 거네.
아니, 여기 있어 사람 막 했어요. 하세요.
갑시다.
네.
와, 맛있겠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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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딱 맞네. 여기서 놓고 가면 되겠다. 그지? 우와, 소금이다.
어? 대박. 와, 신기하다.
소금이네, 소금.
와, 맛있겠다. 맛있다, 오빠. 소금이요. 다. 진짜요, 오빠.
어디? 아, 소금이네.
와, 대박지.
아.
와. 오빠, 봐봐.
<laughs>
와, 대박. <laughs> Trời ơi. 이거 문 안에 십 일 동안 소금 나와요.
아, 이거 한, 물 여기다 놔두면 십 일 동안 놔두면 이렇게 소금이 나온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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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나와요.
아.
예, đi vô trong được không anh?
사실 안에서 찍고 있.
어때? 여기 소금 만든 데 와서 보니까 소금을 어떻게 먹어야 되겠어?
오빠, 이거 한 개만 저는 생각해.
어.
청종이에요.
음.
왜 그래 소금 너무 싸니까.
음.
근데 여기 사람들은 너무 힘들어요. 오빠.
음.
시원치 않아요. 그래서 저는 옛날에 그냥 퍼리 먹고 조금 퍼리 먹고 조금 퍼리 이번에 진짜 아까워요.
음.
사람 너무 힘들어. 진짜요. 그래 여러분 이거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조금 보났어요? <laughs>
저희들 오늘 뭐 호치민에서 약 한 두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죠? 두 시간 정도 걸린 이 껀저라는 곳에 왔는데 여기는 천일염을 만드는 어, 곳입니다.
네.
보통 여기 한 판에 물을 가두면은 한 십 일 정도 후에 천일염이 나온다고 하니깐요. 어, 짧은 시간 저희들 뭐 같이 막 노동도 좀 해보고 해야 되는데, 아, 그러지 못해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오늘 소금 만드는 어, 과정을 한번 보니까 또 저희들이 열심히 살아야겠죠. 그죠?
네.
아저씨들 너무 열심히 사니까 뭐 코로나 이 시국에 사람들이 다 두 손 놓고 어, 전염병에 의해서 많은 것을 앗아갔지만 그래도 한 구석에는 열심히 저렇게 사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이 사회가 건강하게 돌아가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해피님 너무 미안하니까 우리 음료수라도 좀 사다 드리고 갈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한번 가봅시다.
하세요. 예. Chú ơi, con gửi nước chú à. Con đổ ra cho.
어, 시원하지 오빠? 쟤도 뭐 마시고 싶어요.
어, 스키니.
예. anh cho mọi người uống nước đi, anh nghỉ xíu đi. Quá trời nắng, quá trời nắng. Có về luôn, về luôn nha. Mọi người uống nước nha. 여기는 the 월급는 십지. The 근데 치 seven. 여기 다 분, 다 직원들은 seven percent 먹고 집중 삼십 퍼센트 먹어요. 칠십 퍼센트 직원들은 먹고 삼십 퍼센트 the 집중 먹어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음.
그러면 전체 금액에서 어, 여기 직원들은 칠십 퍼센트를 또 이 사람들이 나눠서 갖고 집주인은 삼십 퍼센트를 주고 땅 주인은 어, 음, 음,
예. 맞아요, 맞아, 맞아. 예, 그냥 팍만이니까 여기 다 직원들은 알아서 만들어요 하고 또 집중 팔아요.
음, 힘드시겠다.
완전 힘들어요, 아직.
자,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그죠?
예, 여러분 오늘 너무 즐겁게 보셨나요?
어,
진짜 요즘은 우리 너무 힘들어. 아니 아니야, 힘들지 않아. 우리는 너무 고생은 어, 예, 고생하지만 좋은 영상 많이 차차 차양이에요.
고생하지만, 음.
그래, 여러분 이렇게 보면 한 라이 한 구독해 부탁해 주세요. 우리는 더 열심히 더 노력한 거예요. 오빠야 누나 좋아 구독해 주세요. 진짜 안녕. <laughs>